안녕하세요, 권기진입니다. 이번 주제는 어, 아직도 우리나라는 이제 그 강아지 교육 이 문화가 시스템이 방문교육, 내가 데리고 가는 센터 어, 견주교육, 또 훈련소에 맡기는 위탁교육, 이런 형태가 이제 유지되고 있어, 골고루. 근데 이제 이번 주제는 훈련소에 맡기는 게 많습니다. 여러 가지 이유로. 훈련소에 어떤 이유로 맡기시든지 믿고 맡길 만한 훈련소는 어떤 것이냐라는 거예요. 뭘 보고 판단합니까? 판단할 수가 없잖아요. 훈련소에 뭐 대표가 내 친구도 아니고 거기 일하는 훈련사가 내 동생도 아닌데 어떻게 알아요? 우리가 외관적으로 내가 스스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, 이게 해당되면 그나마 맡길만 해요. 첫 번째, <clears throat> 미리 우리 훈련소 갈 때 상담을 하잖아요. 전화로 상담하거나 뭐 카톡을 하거나 문자를 하거나 가서 한 십 분 앉아서 물어볼 수도 있죠. 상담 과정에서 이런 말을 들어야 됩니다. 우리 강아지가 너무 이런, 이런 것 때문에 골치 아픈데 이거 뭐 얼마 정도 교육하면 어, 고칠 수 있을까요? 좋아질 수 있을까요? 이랬을 때 거기에서 담당하는 사람 입에서 얼마면 이거는 고쳐낼 수 있습니다. 집에서 조금만 유지시켜주면 됩니다라고 확신을 여러분한테 표현해야 됩니다. 근데 예를 들어서 한번 해봐야죠. 뭐 쉽지 않은데 해, 해봐야 안 되겠습니까? 또는 열심히 해도 안 되는, 안 될 수도 있습니다라는 이런 말을 들으면 맡기면 안 돼요. 모든 것은 이랬습니다. 일이라는 것은 실패할 수 있죠. 개교육도 실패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실패할 값이라도 목표를 백이십 퍼센트 잡아서 한번 고쳐봐야죠 라고 당당하게 나와야 하다못해 칠, 팔, 칠십, 칠, 팔십 퍼센트는 좋아진다는 거예요. 근데 백 퍼센트도 아니고 처음부터 뭐 한 오십, 육십 퍼센트 확신이 있는 것처럼 이야기한다면 거기는 맡기면 안 돼요. 두 번째, 훈련소 가면 대표만 있는 거 아니죠. 직원들이 있습니다. 그 직원이 예를 들어서 네 명 있다고 칠게요. 네 명 중에 한두 명은 실제 고객의 개를 상대하지 않는 예비훈련사, 견습훈련사라 그러죠. 그러면 두 명이나 세 명이 이제 훈련을 하는 사람이에요. 그 중에서도 또 레벨이 나눠집니다. 어떤 사람은 경험이 좀 많고, 어떤 사람은 이제 적당하고, 어떤 사람은 이제 초보고, 이렇게 나눠져요. 갔는데 훈련사들의 복장이 고객이 고객과 응대하는 공간에 있을 때 복장이 매우 깔끔해야 됩니다. 매우. 큰 개를 많이 다루는 훈련사들은 항상 깔-, 깔끔하게 깨끗하게 옷을 유지하지 못해요. 견사에 들어가면 매달리고 뭐 또는 뭐 물청소도 하고 밖에서 놀아줄 수 있고 하다 보니까 옷이 지저분해질 수 있죠. 근데 그 외의 상황에서라면, 고객이 보이는 상황에서라면 아주 외형은 정갈하게 유지돼야 됩니다. 왜 그러냐?
내가 강아지를 뭔가를 가르치려면 온종일 지저분한 옷을 입고 있다는 건 잘못된 겁니다. 잡무에 시달리고 있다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체계적인 훈련소라면 뭐 일곱 시부터 여덟 시까지는 급식 시간이다. 그럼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는 훈련 시간이다. 그러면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는 목욕 시간이다. 그 뒤에 뭐예요? 다른 일을 해야 됩니다. 자기 개발을 하거나 응대를 하는 이런 업무에 훈련사들이 투입돼야 돼요. 그러면 어때요? 그 시간에는 아주 깔끔한 뭐 유니폼이라든지 아주 깔끔한 옷을 입고 있어야 됩니다. 근데 막 보니까 어, 옆에 가니까 막 냄새도 많이 나네. 이거 며칠 동안 옷을 안 갈아입었는 작업복이네. 이러면 뭡니까? 이미 너무 훈련 외에 너무 많은 일에 시달리고 있다는 거예요. 구조적으로. 그래서 그런 쪽은 선택하시면 안 좋아요. 세 번째, 훈련소에 가보면 개들이 보이는 구조는 안 보이는 구조는 소리만 들어봐도 대충 어느 정도 있다는 건 짐작이 됩니다. 열 마리 미만이 있구나. 아니면 와 이건 삼, 삼, 사십 마리 되구나. 이때 뭘 봐야 되, 뭘, 뭘 생각해야 되냐. 실제 훈련을 할 수 있는 훈련사의 수와 위탁돼 있는 개들의 수가 어느 비율을 가지고 있냐예요. 그래서 훈련사가 세 명이 훈련을 할 수 있다고 보면 한 사람이 맡을 수 있는, 아주 노하우가 많고 경험이 많은 사람이 맡을 수 있는, 집중할 수 있는 수는 십 두 미만입니다. 작거나 크거나 관계없이. 그러면 중급 훈련사가 할 수 있는 건 오, 칠 두예요. 초보 훈련사는 한두 마리밖에 감당할 수 없습니다. 실제로. 그런데 개는 이거 한 오십 마리 있는데 훈련사는 두세 명이서 이걸 다 처리하고 있냐? 우리 강아지한테 투자할 시간이 얼마 될 것 같아요? 하루에. 몇십 분도 되지도 않습니다. 이해되시죠? 아무리 시설이, 시설, 훈련소 시설이 막 궁전 아니야. 막 이거 어디 아랍 왕자가 사는 집안에 이렇게 잘 돼 있더라도 여러분 개한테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소리예요. 이 세 가지 기억하시고 훈련소를 선택하시면 좋은 훈련소 만날 확률이 높습니다.